가정의 근간을 이루는 정신이 있어요. 그거는 신분일까요? 수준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신분이죠. 결혼하면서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저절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신분의 하나님의 자녀됨의 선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신분으로서의 은혜. 그리고 수준은 뭐냐? 수준을 다른 말로 바꾸면 자격입니다. 도덕은 수준을 요구하고 수준을 근거로 해서 모든 평가와 혜택을 줍니다. 그러나 복음은 신분을 근거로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더불어 살아가게 합니다. 가족관계는요, 신분의 관계인 거지 수준의 관계가 결코 아닙니다. 창세기에는 죄로 인해서 깨진 하나님의 형상, 부부관계를 얘기합니다. 부모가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의 낳은 후손, 그의 아들, 첫아들 가인이 동생을 살인하는 일이 생겨나요. 그런데 복음서에 와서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죄로 인해서 깨어져 있고 상처투성이이고 이제 서로를 바라볼 때, 자신을 바라볼 때 수치감으로 가득 차 있었느냐? 여태까지 너희가 그렇게 살았느냐? 그러나 더 이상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로 인해서 너희들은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갖게 되었다. 너희들의 신분이 바뀌었다. 너희들의 자격이 바뀐 게 아니라 너희들의 신분이 바뀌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그 남편의 부족함과 상처를 싸매라고 보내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상처는 그 남편이 부족하게 느낄 그 남편이 싸매어 줄 겁니다. 그렇게 부부는 그리스도를 닮아갈 겁니다. 그리고 예수 닮은 자녀들을 키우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모이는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겁니다. 그런 남자와 여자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 살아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겁니다.